예, 이낙연 총리 후보자의 임명 동의안 오늘 오후에 본회의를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. 국민의당이 인준에 동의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인데요. 문제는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입니다. 자유한국당은 지금 이낙연 후보자뿐 아니라 강경화, 김상조 두 후보자 모두 지명 철회를 해야 된다. 이런 강경한 입장인데요. 아, 어제 출연했던 민주당의 우원식 원내대표 마지막까지 한국당 설득해보겠다라고 이 자리에서 말을 했는데 과연 좀 변화가 있었을까요? 자유한국당의 입장 직접 확인하겠습니다. 정용기 원내수석 대변인 연결을 해보죠. 어, 정 대변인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낙연 총리 후보자의 임명 동의안 아, 오늘 오후에 표결 있는데 여전히 수용 불가 입장 그대로입니까?
네, 불가라는 입장은 뭐 분명하고요, 불변이고요. 다만 이제 그 불가 입장을 표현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그 오전에 의총을 열어서 어떤 식으로 불가라는 입장을 어, 국민 앞에 이렇게 표현할 것인가를 논의를 하게 될 것입니다.
예. 아, 그 말씀은 그러니까 표결에 참석을 하되 반대표를 던질 것인지 아니면 아예 보이콧, 아예 표결 참석 안 할 건지 뭐 그 방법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음, 그러니까 지금까지 결론은 안 난 거군요. 참석 불참.
예.
예. 아, 그럼 수용 불가, 인준 불가란 입장에는 변화가 없겠습니까? 아니면 그 변화의 여지 남아 있습니까?
음, 뭐 그때까지 대통령께서 뭐 아주 근본적인 어떤 입장 변화를 해주신다면, 어, 뭐 저희도 입장을 바꿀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보여집니다.
아, 근본적인 입장 변화란 건 어떤 걸 주문하시는 걸까요?
그래서 본인이 제시하신 원칙을 본인 스스로 어긴 것을 인정하셔야 되는데 깨지지 않았다.
어,
앞으로도 오 대 원칙을 철저히 지켜나가겠다라고 이렇게 강변하시는 이런 모습은 저희가 볼 때는 아니라고 보는 거죠.
예.
그래서 인정할 부분 인정하고 사과할 부분 사과하면서 야당의 협조를 구한다면, 예, 저희도 뭐 그 문제를 가지고 논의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. 아하.
그런데 바뀔 가능성은 뭐 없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.
그렇군요. 두 시까지 입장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대통령이 원칙 깨진 건 깨졌다라고 인정하셔라. 그거 하나가 길이다 이 말씀이세요.
예. 그렇죠. 네.
근데 이제 청와대 해명은 이렇습니다. 아, 이번 정부는 인수위 기간도 거치지 않은 아주 특수한 케이스에서 출범을 하다 보니까 오 대 비리 인사 배제 원칙에 대한 세세한 기, 세부 기준을 정할 틈이 없었다.
네.
만약 세세하게 기준을 더 정했으면 이번 이낙연 후보자 같은 경우는 문제될 게 없는 상황이었다. 이런 얘기거든요.
어, 근데 대통령께서 우차 선거 캠페인 과정에서 준비되셨다고 말씀하셨어요. 그러면 모든 국무위원 후보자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해서는 어, 좀 준비된 대통령의 면모를 보이실 수 있었어야 되지 않는가.
준비된 대통령. 예.
그리고 이 원칙 다섯 가지는 다른 사람이 누가 얘기한 게 아니고 대통령 본인께서 다른 사람이 다 이거 지키기 어렵다라고 얘기하지만 나는 이것을 꼭 지키겠다라고 어, 발표를 드립니다.
예. 예.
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은 원천 배제하겠습니다. 이랬지 이게 어떤 또 세부 기준을 만들어가지고 이천칠 년 오월 이전에 한 거는 괜찮고 이런 취지로 말씀하신 게 아니었거든요.
예. 음. 아. 그렇게 받아들인 국민은 없었을 거다, 그 말씀하시는 거죠.
그럼요. 네.
아, 알겠습니다.
예.
그런 의미에서 깨진 건 깨진 건데 그걸 왜 인정 못하느냐는 그 말씀.
네. 예.
그러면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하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도 역시 지명철의 입장 그대로입니까?
강경화 김상조 후보자의 경우는 아직 청문 절차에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들어가기 전 단계에서 어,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된 내용만 보고도 정말로 좀 내용이 좋지 않다.
예. 예, 예. 예.
그리고 거짓 해명으로 거짓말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이런 점들을 볼 때 지명을 철회하거나 본인들이 사퇴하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저희는 얘기하는 것이죠.
어. 지금까지 드러난 걸로만 봐서는 지명 철회할 이유가 없다는 게 어제 민주당 우원식 원내대표 말씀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강경화 후보자의 그 거짓말 논란 같은 경우는 거짓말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남편이 사정을 잘 몰라서 그냥 친척집이었겠죠라고 말을 한 게 지금 화근이 된 거고, 뭐 위장 전입도 이게 뭐 학군 따라 가려는 게 아니라 외국에서 오, 오면서 뭐 적응하는 과정에서 그랬다.
네.
좀 특이한 케이스다. 이렇게 민주당은 받아들이고 계시더라고요.
에, 뭐 상식적으로 정말 그럴까라고 이렇게 납득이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.
예.
과연 납득이 되겠는가? 그리고 일반 학생이 외국에서 살다 왔든 어쨌든 어떤 학교에 전학을 하는데 그 학교 법인 소유의 전세권이 설정되는 그런 어떤 저기에 저, 주소 전입을 하라고 학교에서 안내를 해주고 이렇게 합니까?
예. 음. 예. 음.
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전 부하 직원과 딸이 동업을 하는데 에, 이거에 대해서도 외교부에서 해명한 내용과 실제 밝혀지는 내용은 에, 다른 내용이고 그 외교부의 해명이 거짓이라고 하는 이런 정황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.
예. 예, 예.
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강경화 후보자만큼은 절대 안 되겠다. 지금 이, 이런 입장을 잡고 계시는 거예요, 자유한국당은?
강경화 어, 후보자의 경우에는 어, 거짓말 의혹이 보태지고 또 본인의 어떤 어, 국민의 언론이 궁금해하는 데 대한 해명하는 태도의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더 돋보이는 것일 뿐이지 저희 당이 강경화 후보자만큼은 안 된다 이런 미리 예, 선을 그어놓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.
예. 음. 예. 아. 그건 아니고. 예, 근데 지금까지 나온 걸로만 봤을 때는 강경화 후보자는 이거 지명 철회다. 김상조 후보자도 혹시 청문회 해보고 좀 이렇게 지명철회라는 입장을 바꾸실 여지는 있는 건가요? 아니면은 이미 강경화 후보자처럼 안 된다 쪽이신가요?
청문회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뭐 그럴 가능성은 낮아 보이지만 청문회 과정에서 정말로 납득할 만한 해명이 이루어진다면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당연히 다시 논의할 수 있겠죠.
음흠. 음. 예.
그러나 저희의 기준과 판단으로 볼 때는 지금까지 드러난 것만으로도 다른 직책도 아닌 공정거래위원장을 맡는 것은 적합치 못하다.
예. 아. 아하.
그러니까 공정위 업무를 수행할 때도.
알겠습니다.
네.
김상조, 강경화. 근데 정 대변인님, 요사이 그 저희가 이제 인사 얘기를 쭉 인터뷰로 풀어가다 보면 청취자 문자 가운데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게 뭐냐면요.
네. 네.
아니, 다른 당은 몰라도 자유한국당이 이 후보자들 도덕성 문제를 들어 반대하는 건 잘 이해가 안 간다. 왜냐하면 새누리당 시절에 정부 여당이 선보였던 장관 후보자들 그분들하고 비교하면 지금 분들은 오히려 양호한 거 아니냐. 이런 얘기들이 문자로 들어와요. 어떻게 답 주시겠습니까?
상대적으로 양호하다, 어, 뭐 못하다 이런 얘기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또 거기에 동의할 수도 없습니다. 다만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? 어, 이렇게 시대가 지날수록 국민들의 눈높이가 어, 올라가고 도덕성에 대한 기준과 잣대가 더 엄격해지는 이런 추이 아니겠습니까?
예.
어, 그리고 저희 자유한국당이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으로 잘못해서 국민들께 큰 아무튼 심려를 끼쳐드리고 잘못한 걸 인정하지만요.
어... 음. 예.
그렇다고 해서 야당이 해야 될 기본적인 책무인 감시, 견제, 비판, 또 대통령의 약속이 잘 지켜지는지를 살펴보는 이런 역할 자체를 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은 그것은 전체 아무튼 대한민국 국정을 위해서도 바람직한 건 아니라고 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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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유한국당의 정용기 원내수석 대변인 지금 만나고 있는데 시간이 없지만 이거 한 가지. 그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당 소속 의원 네 명을 장관 후보자로 지명을 했습니다. 아, 이분들은 어쨌든 현역 의원이기 때문에 한번 선거라는 검증 절차를 거친 분들, 그래서 아무래도 좀 인사청문회 통과가 용이하지 않겠는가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분들은 잘 아시잖아요, 면면을. 어떻게 보세요?
네. 아무튼 이분들에 대해서도 그러나 만약에 정치인이라고 해서 잣대를 달리해서 검증을 하면 국민들께서 그 용납하시겠습니까?
예, 예.
가뜩이나 국회의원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이 많으신데요.
음.
그래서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검증할 겁니다. 근데 도덕성도 검증을 하겠지만 전문성도 굉장히 중요한데 과연 이분이 전문성이 있는가? 관련 상임위 활동조차도 한 번도 안 해본 분을 어떤 부처 장관으로 이렇게 임명하는 것이 이게 적절한 것인가 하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들을
그, 누, 누구 말씀하시는, 혹시 김현미 장관 말씀하시는 건가요? 국토부 장관 후보자로, 어, 지명이 된 김현미 후보자?
뭐 이 자리에서 성함은 직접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아무튼
예, 아니 뭐 상임위 활동을 지금 안 했다고 하시니까 그런 분은 지금 김현미 의원이시기 때문에 제가 추측을 하는 겁니다.
네, 그 대표적인 이제 그런 사례고요. 그래서 과연 전문성 장관으로서의 국정수행 능력이 있는지를 철저히 검증하겠다라는 차원으로 좀 이해를 해주십시오.
음,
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아, 요건 조금 다른 얘기인데 새누리당이 지난 총선 때 오 대 개혁과제를 이행하지 못하면 일 년치 세비를 반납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했던 그 기한이 오늘 오월 삼십일일이더라고요. 정 대변인님. 하시는 겁니까? 세비 반납?
자, 이 문제를 제가 이제 해명을 해서 드리, 말씀을 드리다 보면 좀, 뭐 들으시기에 좀 구차하다 이렇게 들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허, 예, 예.
자, 그런데 이런 겁니다. 분명히 이제 새누리당 차원에서 당시에 한 건 아니고 새누리당 전 대표였던 김무성 의원과 어, 거기에 뜻을 같이 하는 의원님들이 어, 이제 서명을 해서 그런 약속을 국민들께 드린 거죠.
음. 어.
그리고 이 오 대 개혁 과제를 정확한 표현이 이제 이행, 이행하지 못하면 세비 반납하겠다고 그랬는데 그 이행이라는 게 완전히 완수가 완결이 됐을 때 이행된 거라고 보느냐.
예? 예? 예?
이분들 얘기는 어제 법안 발의를 했으니까 국회의원으로서는 법안 발의만 할 수 있는 것이지 직접 어떤 실행권을 가진 정부 부처가 아닌데 예, 이걸 어떻게 완결할 수 있겠느냐라는 이런 논리인 것 같습니다.
어. 아. <laughs> 아.
근데 이 부분은 아무튼 어, 좀 의욕이 앞서서 국민들께 어, 약속을 드린 측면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돼서요.
예. 예.
어, 사과도 좀 내지는 안타깝다는 점도 함께 표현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 지금 아까 구차 들으시면 구차하다는 생각하실 겁니다. 그러셨는데 진짜 좀 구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이거 해명하시느냐고 정 대변인님도 좀 답답하시겠어요. <laughs> 그렇죠? 이거 <laughs> 국민들 보기에 용-, 이해가 되는 해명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여하튼 여기까지 오늘 듣도록 하죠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유한국당 정용기 원내수석 대변인이었습니다. 수석 대변인이었습니다.